오늘 바다가 참 멋집니다. 지금 여러분들께서 보고 계시는 바위는 이렇게 새들이 갈매기도 있는 것 같고 까마귀도 있는 것 같아요. 이곳에는 이렇게 까마귀도 해변을 거닐고 있습니다. 문무대왕릉은 신라 30대 왕인 문무왕이 삼국 통일을 하고 이제 돌아가신 이후 유언으로 자기는 바다의 용이 되어서 나라를 지키고자 하니 자기의 유해를 바다에 묻어달라고 했는데, 그 아들인 신문왕이 아버님의 유해를 이곳 바다 암석에 놓고 대왕암이라 칭하면서 문무대왕릉으로 이렇게 불렸다는 얘기가 있습니다. 뭐 어느 정설인 것 같고요. 나라가 참 위기에 빠져 있는데 나라의 수호자, 수호신들이 참으로 그리운 시점입니다. 우리 국민 여러분들이 모두 수호신이기도 하지만 나라를 지키는 많은 신령한 기운들이 우리 대한민국을 지키면 좋겠다라는 생각을 해봅니다. 이렇게 광활한 동해에서 문무대왕릉을 보며 또 마음을 다시금 만파 십적도 이 문무대왕릉과 관련된 신비한 피리라고 지금 들었습니다. 네, 피리를 불면 또 좋은 일들이, 나라를 지키는 일들이 생길 것이다. 우리의 만파 십적은 어디에 있을까요? 좋은 기운을 혼자 간직하지 않고 여러분들과 나누고 싶어서 이 영상을 찍게 되었습니다. 하루하루 화가 나는 순간이 많고 나라를 걱정하시는 분들이 많은데 필시 대한민국을 지키는 거대한 신령한 기운들이 우리를 지켜줄 것이라고 믿습니다. 우리도 낙심하지 말고 최선을 다해서 대한민국을 지키도록 합시다. 그리고 우리 가족 모두 건강하고, 여러분의 가족 모두 건강하고 행복한 일 가득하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우리 박근혜 대통령님을 비롯한 많은 대한민국을 사랑하는 애국자들에게 자유와 행복이 깃들기를 바랍니다.